2011년 3회 산업기사 기출문제, 자, 2차원 배열의 행열 변환 기출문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열 P 배열의 3행 6열 배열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자, Q 배열 6행 3열로 옮기는 자, 그러한 알고리즘이에요. 자, P 배열에 이렇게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고요. 자, 이 데이터를 Q 배열로 이런 식으로 옮기는 자, 그러한 알고리즘입니다. 자, 몇 가지만 생각하시면 어렵지 않게 문제 해결해 내실 수 있어요. 자, 바로 순서도로 들어갈 건데, 자, 순서도가 자, 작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자, 크게 순서도를 두 부분으로 분류를 하면, 자, 지금 이 부분은 P 배열에 데이터를 이렇게 입력받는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이 부분이 실제 데이터를 이동하는 부분입니다. 자, 따라서 먼저 입력받는 부분을 먼저 살펴보고요. 자, 입력받는 부분은 뭐 간단하죠? 자, 그리고 이 부분이 데이터를 이동하는 부분입니다. 자, 하나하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지요. 자, 일단 데이터를 입력받습니다. P 배열의 데이터를 입력받아야 되니까 P 배열의 X행 Y열. 자, X행 Y열. 바깥쪽에서 X를 돌려줬으니까 행을 고정하고, 자, Y는 열이 되겠죠. 자, 따라서 행 고정 열 변화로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죠. 자, 따라서 너무나 쉽네요. 1번 정답은 그냥 주는 문제죠. 자, H값을 P배열에 저장했으니까. 자, 입력된 값을 보니까 계속 1씩 증가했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따라서 1번 문제의 정답은 H는 1씩 증가하는 누적산이 되겠죠. 자, 따라서 1번 문제 정답은 H는 H 플러스 1 반드시 맞추었어야 되는 문제고요. 자, 이렇게 되면 1행부터 3행까지 1열부터 6열까지 계속 돌아가면서 데이터가 이렇게 입력이 될 겁니다. 자, 이 부분은 더 설명 안 드려도 여러분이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데이터를 이동하는 부분으로 넘어가 보죠. 자, 이동하는 부분으로 넘어왔더니 X는 1부터 3까지 또 2씩 증가시켜줬고요. Y는 또다시 1부터 6까지 2씩 증가시켰어요. 그러면 자, 이 반복문 부분에서 뭔가 잡아내야 되겠죠. 자, 그러면 X값이 맨 처음에 1일 때, X값이 1일 때 Y값은 어떻게 될까요? 1부터 6까지 가죠. 그 다음 X는 3까지 갑니다. 그죠? 자, X가 2일 때 또다시 Y는 1부터 6까지 갈 거고요. 자, X값이 3일 때 Y가 1부터 6까지 간다는 이야기는 1행 데이터, P배열의 1행 데이터를 다 옮기고, 그리고 2행의 데이터를 또 다 옮기고, 그리고 3행의 데이터를 옮기는 순서로 진행된다는 이야기죠. 자, 이걸 일단 잡아내야 돼요. 그래서 P배열의 X행 Y열을 어디로 옮길 거냐를 생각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당연히 이제 Q배열 값이 나오겠죠. 그럼 Q배열에 어디로 이동을 해야 되느냐, 이걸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X가 1입니다. 그러면 그때 Y는 1이 되겠죠. 그러면 X행 Y열이니까 1행 1열 요놈이죠. 자, 이게 Q배열로 가야 됩니다. 그러면 Q배열 어디로 가야 됩니까? P배열의 1행 1열 값은 Q배열의 1행 1열로 가야 되겠죠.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C는 C 플러스 1을 했어요. 자, 그럼 보세요. 1행의 데이터가, P배열의 1행의 데이터가 어쨌든 시작될 때 Q배열의 1행부터 시작돼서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당연히 Q배열도 1행으로 고정된 상태에서, 자, 1행으로 고정된 상태에서 열을 1열, 2열, 3열로 바꿔주면서 데이터를 옮겨와야 되겠죠?
됐나요? 자, 그런데 여기를 보니까 C를 계속 1씩 증가시킨다는 이야기는, 자, C의 초기값을 0을 줬는데 계속 2씩 증가시킨다는 이야기는 1이 될 거고 2가 될 거고 계속 가겠죠. 3이 되고 이렇게 가겠죠. 자, 따라서 C가 이 Q 배열의 열을 나타낸다라고 하는 걸 생각할 수 있죠. 자, 따라서 아, Q 배열의 열값이 C가 되겠구나. 자, 그러면 C가 맨 처음에 0이었는데 1이 되니까 1열. 그 다음에 2회전 돌아갈 때 C가 2가 돼서 2열. 3회전 돌아갈 때 C가 3이 되면서 3열. 그런데 문제는 4회전 돌아갈 때 C가 3에서 멈춰야 되죠. 3열까지 해서 멈춰야 됩니다. 만약에 그대로 증가시키면 C가 4가 돼버리는데 4열이 나오면 안 되죠. 자, Q배열은 4열이 없어요. 아, 따라서 이 부분이 뭐예요? 3열까지 해서 끊어주는 부분이죠. 그래서 C가 그렇죠, 3보다 크거나 같으냐. 자, 따라서 yes가 돼버리면, 다시 말하면 C가 3이 돼버리면, 3열이 돼버리면 이제 3열까지 입력 끝났으면 그 다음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행을 1 증가시켜서 다음 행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L은 하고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짐작을 하는 거죠. L 변수가 행인가 하고 봤더니 위에 초기값을 L을 1로 초기값을 받았어요. 그래 놓고 여기서 돌려줬다는 이야기는 아, L값이 1로 고정된 거구나. L값이 1로 고정된 상태에서 L값이 1로, 다시 말하면 1행으로 L이 고정된 상태에서 자, C, 열값이 이렇게 돌아간 거구나. 그러면 아하, Q배열의 L행 C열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Q배열의 L행 C열에 P배열의 X행, Y열 값을 받습니다. 그리고 C값이 계속 2씩 증가하다가 C가 3보다 커져버리면, 다시 말하면 3과 같아지면, 크거나 같아지면 행을 1 증가시킨다. 다시 말하면 다음 행으로 넘어가라는 이야기죠. 자, 다음 행으로 넘어가면서 다시 C값은 1열부터 다시 시작이 돼야 되니까 여기서 C를 0을 초기값으로 다시 줘야 다시 돌아왔을 때 C가 다시 1부터 시작하겠죠. 자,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순서도 눈에 보이시나요? 자, 따라서 2번 문제 정답은 Q배열의 L행 C열이 되겠죠. 자, 그리고 C가 3보다 크거나 같아지면, 다시 말하면 C가 3이 될 때 넘어와서 행을 1 증가시키고요. 자, 그리고 다시 열은 0으로 초기화를 시켜서 1열부터 시작하도록 하는 겁니다. 자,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모양을 디버깅을 통해서 알아볼게요. 자, X가 맨 처음 1입니다. 그러면 Y는 1부터 시작하겠죠? 자, 그러면 C는 어떻게 될까요? 1이 되고요. L은 1이 됩니다. L값은 변화가 없죠. 자, 그러면 L행 C열에, 다시 말하면 L행 C열, 1행 1열에, 자, 지금 값 뭐를? 자, 1행 1열의 값, P행, X행 Y열이니까 1행 1열의 값을, 1행 1열의 값을, 자, Q배열의 C행, 아니죠? L행 C열이니까 1행 1열로 보내죠. 그러니까 여기로 들어오죠.
자, L과 C를 바꿨을까요? 행과 열을 바꿨을게요. 자, 그러면 L값이 1이 될 거고 C값이 1이 되죠. 자, C값은 계속 변할 겁니다. 자, 이렇게 넣었죠. 그리고 나서 자, 2회전 들어갑니다. 자, C가 3보다 크냐 no니까 건너뛰어서 2회전 들어가죠. 2회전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Y값이 2로 바뀌죠. 1에서 2로 바뀌어요. 그러면 C값이 C 플러스 1 되니까 C가 2로 바뀌죠. 그러면 자, X행 Y열, 1행 2열 요 놈이죠. 요 놈이 자, L행 C열로 갑니다. L은 1이고 C가 2로 바뀌었어요. 1행 2열로 가니까 여기로 옮겨오네요. C가 3보다 크거나 같으냐? No 건너뛰죠. 자, 3회전 들어갑니다. Y값이 1 증가돼서 3이 됩니다. 그러면 C가 1 증가돼서 3이 되겠죠? 그러면 X행 Y열, 1행 3열 요 놈이죠. 자, 1행 3열의 값이 L행 C열. 다시 말하면 1행 3열로 가니까 여기로 옮겨오죠. 자, C가 3보다 크거나 같으냐? C가 3이죠, 지금. 아하, 걸렸네요. 자, 따라서 여기서 걸렸습니다. Yes로 내려가죠. 여기서 끊기는 거예요. 자, Yes로 내려갔더니 L을 1 증가시키랍니다. 자, 따라서 L값이 행이 1행에서 2행으로 증가되고 C값을 다시 0으로 초기화되니까 C는 다시 0부터 시작하죠. 자, 그 다음 돌려볼게요. Y가 계속 가야 됩니다. 6까지 가야 되니까 Y가 4가 됩니다. 그러면 C를 1 증가시키라고 했는데 C를 0을 만들었으니까 C값이 다시 1이 되죠. 자, L값은 2로 고정되면서 C값이 1이 됐어요. 그러면 X행 Y열 1행 4열이니까 요놈이죠. 자, 1행 4열의 값이 L행 C열, L은 2가 됐고 C는 2가 됐으니까 2행 1열. 아하, 여기로 옮겨오네요. 됐죠? 계속 돌아갑니다. 자, C는 3보다 크거나 같으냐? no가 되죠? 그럼 Y가 1 증가돼서 Y값 5가 될 거고요. C가 1 증가되니까 C값 2가 되겠죠? 자, 1행 5열 값입니다. 요놈이죠? 2행 2열로 가니까 여기로 옮겨오죠. 자, 그리고 no로 돌아가서 계속됩니다. Y가 6까지 갑니다. 자, 그러면 C값 1 증가돼서 3이 되죠? 자, 그러면 1행 6열 값입니다. 요 놈이 어디로 가냐면 2행 3열로 가죠? 자, 2행 3열 여기로 옮겨오네요. 됐죠? 자, 그 다음이 중요하죠? 자, 여기서 끝났어요. 여기서 걸리죠? Yes로 내려오면 L이 1 증가됩니다. 따라서 L이 2에서 이제 3행으로 증가되고 C를 0으로 초기값 돌리니까 C값은 또다시 0이 되죠. 됐어요. 이렇게 끝나죠. 자, 이런 채로 끝나고 다시 이제 X값이 2가 될 거예요. 그러면 밑에서 돌려주면 되겠죠? 자, X값이 1일 땐 이렇게 끝났고요. X가 1 증가돼서 2가 됩니다. 그럼 또다시 Y는 1이 되겠죠? 그러면 C는 C 플러스 1이 됩니다. C는 아까 0을 초기값 줬잖아요. 그죠? 자, C는 0을 초기값 줬는데 다시 이제 1이 되겠죠. 그때 L은 3이 됐죠? 자, 따라서 L은 3이고요. 자, 밑으로 쓰죠. L은 3이 되고 자, L값은 3이 됐고요. C값은 0에서 이제 1로 바뀝니다. 그러면 2행 1열 요 놈이죠. 자, 어디로 가요? L행 C열, 3행 1열, 3행 1열 여기로 오죠. 아하. 자, 계속 건너뜁니다. 그러면 또다시 Y값이 2가 될 거고요. 그러면 C값이 또 1 증가되니까 2가 되겠죠. 2행 2열 요 놈이죠. 자, 어디로 갑니까? 3행 2열로 가네요. 3행 2열. 오케이. 이런 식으로 돌아가죠. 됐어요. 자, 전체적으로 순서도 들어가는 걸 크게 크게 분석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입력받는 부분이고요. 자, C, 열을 1 증가시켜요. 그러면 L값을 고정시킨 채로 열을 증가시키면서 C값이 3을 넘어가게 되면 행을 1 증가시키는 겁니다. 그리고서 다시 1열부터 시작해야 되니까 C를 0으로 초기화시키는 그런 과정이에요. 자, 전체적으로 순서도 디버깅해 보시면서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